자, 안녕하세요. Fusion 삼백육십, 어, 퓨전 삼백육십의 강의 시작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리는 것은 가장 기본이 되는 쓰리디의 어, view와 관련된 그런 속성들, properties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쓰리디에스 Max나 뭐 마야 이런 프로그램에서는 다양한 view, 엑스레이 view라든가 이런 걸 지원해 주는데 어, 그런 tutorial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자, 일단은 여기 모니터 모양의 Display Setting을 눌러 보시게 되면은 어, visual style이 있는데 shade라고 하는 부분, shade는 이제 shadow, 쓰리디 view를 말합니다. 쓰리디 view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거고요. 여기 스케치가 빠지게 되면, 체크아웃 하게 되면 완벽한 이제 쓰리디겠죠. grid grid view는 어, 제외하고요. Except. 어, 기타 비주얼 여기 안에 보면은 우리가 엑스레이 view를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일단은 이거는 이제 shade with hidden edge. 그래서 hidden edge, 감춰져 있는 hidden edge 부분이 지금 요런 데가 이제 보여지고 있는 거죠. Hidden edge. 어, 이게 이제 top view나 이런 데서 보더라도 hidden edge를 볼 수가 있어요. 이 자리가 hole이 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Viewport도 있습니다. Multi viewport 이렇게 놓고 보면은 다양한 각도에서 돌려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Fusion 삼백육십에서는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죠. 아, 이렇게 이 상태 예, 정해져 있는 형태로 좀 보여진다는 거 봐주시고요. 요걸로도 이렇게 크기를 해서 여기가 가장 큰 메인 화면이 되겠죠. 어, 에프식스 누르게 되면 대상이 전체가 확대된 것처럼 나타나고요. 원래대로 돌아가는 방법은 그래서 single view Shift 원을 눌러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하, 아까 그것이 훨씬 더 comfortable, 조금 더 쉬웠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쓰리디에스 Max랑 거의 동일합니다. 어, 기타 엑스레이 view 느낌이 어, visual style 중에 보면은 아, wireframe, wireframe, wireframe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쓰리디가 보이지가 않고 어, line art와 같은 느낌으로 라인이 보여집니다. 아, 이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어, 여기서 hidden edge를 포함하고 있는 shade, shade with hidden edge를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타 어, 이게 유사한 내용들이 다 있으니까요. 어, line art, 스케치업 같은 느낌 처리가 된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까지 포함되고 있는 부분들 비슷하니까 어, shade가 되면서 hidden edge가 되어 있는 부분을 처리하신다면 작업하시는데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top view에다 놓고 hidden edge가 보이기 때문에 어, 스케치를 하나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Top view 상태에서 오토데스크의 Fusion 삼백육십의 그 어, tutorial에 나왔던 그런 모델인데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top view 상태를 원한다. Body를 꺼주고 이렇게 해주면 top view 상태 되겠죠. 기준선을 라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리고 enter end 쳐봤고요. 기존의 body가 보여야 되겠죠. 기존의 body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라인을 제가 좀 잘못 그렸네요. 엔터. 이거를 lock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Lock. 아, select 한 부분을 lock하는 방법은 없으니까 이렇게 참고로 보시고, 지금 여러분이 계신 데가 바로 스케치 이에 있는 겁니다. 스케치 이에. 자, 지금 보이는 이 라인을 어, 자, 라인만 이렇게 select하고 Normal Construction 해서 dash line으로 처리를 해봤고요. 자, 요, 요 면을 이렇게 돌려볼 수가 있어요. 요, 여기 사이에 이 body를 하나 생성해 보도록 할게요. Body를 다시 top view. 어, 그러면 스케치 rectangle의 센터를 rectangle 여기다 맞춰 놓고 어, 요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어, 라인을 한번 해봤고요. 이쪽 자리도 어, 요 정점을 기준으로 해서 라인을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Stop sketch. 자, home view에다 놓고 보겠습니다. 잠깐만, 요, 요, 요게 이쪽 요 파트, 이 라인 부분이 segment가 여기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아니면 뭐 요 라인까지라도, 둥근 면이 끝나는 부분까지라도. 어, 그렇다면은 Edit Sketch 눌러가지고 어, 대상은 상관없고요. 요거를 이렇게 맞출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little bit 조금 더 가야 되겠네요.
오케이. 됐습니다. Stop sketch. 어, 여기에 fillet 혹은 자체 쓰리디 modify fillet을 처리해도 되겠죠. 자, 이제 body를 새롭게 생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ody extrude 편하게 어, 이쪽까지 Shift 키를 눌러 선택해주고 어, one side 말고 symmetric으로 처리해 보면은 더 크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body. 자, 됐습니다. 잠깐만요. 카피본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 카피본을. 자, 그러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body, body 투 스케치할 당시부터 제대로 해놓고 하는 게 제일 좋을 텐데. 음, 자, 이 정도에 엔터. Body, movie copy, create copy. 오케이. Body가 사. 자, home view. 오케이. 그 다음에 기존의 대상들. 자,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럼 무슨 작업을 하려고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쓰리디 object가 body, 즉, 아, body가 사가 있어요. 어, 여기, 여기 이제 메인이고, 요게 커트할 대상 body 사, 예, 이, 삼, 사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런 작업을 한번 해본 적이 없는데, 투디에서는 뭐 trim이라던가 이런 방법을 투디 스케치에서 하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처리해 주면 됩니다. Modify, 여러분들이 body라고 하는 대상이 이 대상이죠. Modify에 보면은 combine이라고 있어요. Combine. Combine 부분에서 작업하고자 하는 방식이 있죠. Join이 보통 일반적이지만 여기에 있는 컷할 대상들을 해놓고 select 버튼을 tool Bodies, 예, bodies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걸 누른 다음에 어, 요 대상, 요 대상 red 컬러로 박스가 red 박스가 보이죠? 이렇게 놓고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다 커팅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네, 이런 형식으로 어, 장점 중에 하나, 예, 여기 hidden edge를 보이게 하는 거는 상당한 장점입니다. Advantage point, hidden edge. 자, 에프 식스를 눌러서 전체 view를 놓겠고요. 자, 기존에 하던 대로 fillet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illet. 자, 스케 어, modify에 가서 fillet, 둥글게 처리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대상을 선택해 볼게요. 조금 돌려서 이 대상 여기 Shift 클릭 됐어요. 여기다가 값을 줘볼까요? 어, 예, 오 밀리미터, 어, 아니 삼 밀리미터. 자, 양쪽이 hidden edge 부분이 바로 어, 보이기 때문에 X-ray view처럼 보이기 때문에 바로 처리해 줄 수가 있죠. 수정해 주고 싶다. Edit Feature. Edit Feature 눌러가지고 이 밀리미터 조절해 봤고요. 어, 어, 여기 있네요. 이번에는 어, 네 개의 선분 여기, 여기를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idden edge의 advantage. 자, modify의 fillet. 어, 대상을 하나, 둘, 셋, 넷. 이 밀리미터. 어, 아이고, 요 대상이 선택이 안 됐었네요. 이 밀리미터. Modify fillet. 하나, 둘, 셋, 넷. 일, 이, 삼, 사. 하나, 둘, 셋, 넷. 엔터. 처리가 됐습니다. 어, 거의 완벽한 그런 느낌의 처리가 됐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해봤고요. 처리되어 있는 모든 대상들이 바로 Edit Feature, Edit Feature를 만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수정을 얼마든지 다양하게 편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 Display Setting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고 모델링을 한번 해봤습니다.